사무엘상 이십팔 장 마지막 밤. 전쟁이 임박했습니다. 사울 왕은 두려웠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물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선지자들에게 물었지만 침묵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왕은 금지된 일을 합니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죽은 사무엘을 불러냅니다. 나타난 사무엘의 영은 차갑게 말합니다. 내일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죽음의 선고였습니다. 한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왕이 이제는 어둠의 문을 두드립니다. 교만이 순종을 밀어냈고 질투가 사랑을 집어삼켰고 집착이 지혜를 가렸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인생의 마지막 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을까요? 어둠이 아닌 빛을 향해 걸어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